안녕하세요, 태경입니다. 펫츠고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뽀입니다. 펫츠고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지금 펫츠고가 엄, 저희는 엄청 오랜만에 들어왔거든요. 업데이트 된 지도 꽤 됐지만, 왜냐면은 업데이트 된 날에 뭐가 업데이트 됐나 살짝 봤는데 그냥 뭐 다른 컨텐츠가 나온 게 아니라 그냥 현질 요소만 나오고 뭐 똑같더라고요.
맞아요. 응. 오! 다음 주사위 업글이 생겼네.
어, 주사위 같은 거는 이제 계속 그 열립니다.
오.
다음 주사위는 또 뭔가 색깔이 좀 다른 건가?
와우! 인벤토리가 터졌어요.
그렇군요.
우편함이 터져버렸어요.
다이아로 업글을 하는 약간 그런 것도 나왔고, 여기는 뭐 없고, 물약 부분이 또 뭐 나왔나?
랑. <gasps>
해추스 기계 이게 나왔네? 왜 그러세요?
태경!
에?
엔젤 곱하기 오는 육백이십오 엠.
어?
육백이십오 엠!
설마 태석이 분들의 선물?
오!
어, 어,
<gasps> 우와!
어, 어, 뭐야?
이거 봐요!
와!
이쁘지?
펜테칼로스 뭐야? 펜테갈로스.
엔젤 곱하기 오.
어, 어. 안녕히 계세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보면은 저번에가 막 그 하이퍼 주사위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또 갑자기 다섯 마리를 굴리는 그 사천삼백 로벅스.
예. 헉. 헉.
이게 뭔가 점점 비싸게 될 것 같아.
그러네.
그래서 뭔가 좀 특별한 업데이트 아니라면 살짝 그 폐관 수련은 멈추려고 합니다. 일단 이, 이 녹화 기준 이, 이제 삼 일 정도 뒤에 또 업데이트 되는데 과연 어떨지.
음, 난 노현질.
그리고 바로 태싸기 분들의 선물.
응? 나 지금 갖고 있...
이거를 보고 놀랬다. 이거 뭐냐 대체.
왜? 뭔데?
이렇게 와, 어 잠깐만, 누나가 뭐 얻었다고?
나
와, 이거를 직접 뽑으셨다고? 대박.
육백이십삼 엠이었나?
육백이십삼?
육백이십오네.
보이세요?
네, 보여요.
데빌 도미노.
<gasps> 우와!
와, 근데 이게 확실히 급이 높은 애들은 멋있긴 하네.
화려하다, 진짜.
어. 아, 원래 폐관 수련 그래도 좀 하긴 했었는데 요 순간행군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모아놨는데 뭔가 큰 업데이트 좀 와야 될 것 같구만.
응. 랑.
와, 이것도 받아볼까?
랑.
<gasps>
어, <clears throat> 육백이십오로 좋아하는 거야?
태경!
에? 뭐야?
거대 고양이!
에? 내 거를 보고 놀란 게 아니었어?
어.
아, 아, 어, 어?
어.
뭔데요?
그거 뭐라고 쓴 거지? 잠깐만 번역기 한번 돌려볼게. 어? 번역을 해도 뭔 뜻인지 모르겠네? <laughs>
이분인가? 막 게임 개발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어어어.
그지? 개, 본인 게임 해달라고 약간 홍보 느낌으로 보내신 것 같아요.
맞아. <gasps>
아,
이거야!
나도야!
우와!
<laughs>
감사해요!
와, 슈즈펫은 이렇게 뒤에 쫓아다니는구나.
우와!
이거 또, 또 다른 선물들, 새싹이분들 선물을 하나씩 껴볼까?
거대댕댕이! 나도 보는 중. 돼지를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
에어봐. 뒤에, 와, 프로토타입 이거.
우와! 위에 에로, 에로.
오, 다이아몬드 드래곤? 잠깐만, 이거 설마 현질? 어, 아닌데? 그냥 이런 애가 있는데? 이거 봐. 와, 아니, 아, 여기 펫이 이펙트가 멋있긴 하네. 요 펫츠고.
어? 쟤 그건데?
그냥 다이아몬드 그거예요. 와, 아, 뭐야.
어어. 패시뮬에서 다이아몬드로 해야지 나오는 애 아니었냐고. 근데 이펙트 확실히 화려하네.
누나, 내 뒤에 봐봐.
응? 아! <laughs> 뭐야! 왜 따블이야? <gasps>
의문의 고수 태싸기 분이 그냥 보내셨다. 오, 홀로그램 고양이.
설마.
어, 누나도 설마?
나도 나도? 있는 거 아니야?
와, 어, 이거 칠칠칠이 또, 와, 아니, 고수가 너무 많다. 나는 팽한 수련을 아무리 해도 천만도 못 뽑는데 안 되겠다. 이제 한동안 또 안 들어올 것 같으니까 저 풀 버프 한번 해볼게요.
나.
근데 이게 진짜 버프를 할 거면은 막 현질해야 되고 그런데.
<gasps> 진짜?
음, 그래가지고 뭔가 좀 그렇다.
음.
자, 일단은 황금 주사위 물약 백 개 먹어주고요.
음. 나.
불타는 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순간이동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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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와, 몸에서 화르륵 화르륵 화 약간 푸른빛 됐어. 푸른빛.
다 먹어, 다 먹어.
태경 안 보여. 모습이 안 보여.
와, 뭐야! 뭐 떴어? 오!
어, 떴나봐.
아, 근데 이백, 와, 이렇게 돼도 이백만이야?
폭주 떴어.
와. 여기서 원래 현질에서 막 하고 그래야 되나봐.
어. 폭주 빰빰.
어, 또? 뭔데? 오, 칠백만! 아, 까비! 내 최대 구백오십만을.
<laughs> 빰빰.
아, 까비요. 근데 이게 확실히 뭔가 그거 하니까 나오긴 해.
또 폭주. 와, 지금 난리 났어? 채팅창 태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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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경.
내 폐관 수련의 결과예요.
와우.
제발! 뭔데? 아, 이백만. 와, 이렇게 해도 진짜 확률이 이런데.
<gasps> 와, 뭐야? 슈퍼 다이아몬드 팩을 구매하면 엄청 좋아 보이는 물약을 확률로 뽑을 수 있나봐.
어, 순간생략, 어, instant luck potion 뭐야? 이게 초대박이네. 이, 이백오십만? 신의 물약은 또 뭔데? 한 번 사면은 확률로 딱 주는 건가 봐. 뭐야? 뭔데?
아니 근데 신물약 뭐야 또?
와우! 최고 기록 갱신 이천만.
헐!
근데 확실히 이렇게 모든 것을 폐관 수련해서 하니까 어느 정도 갱신이 되긴 하는데, 지금 내가 무과금 정도에서 먹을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먹고 한 거라 일억짜리 뽑으려면은 진짜 힘든가 봐.
대박! 예. 예. 예.
예.
예.
천 배짜리 롤 이거 뭐 오 분마다 할 수가 있네. 어, 뭐야, 나 벌써 끝났나? 아닌가?
태경이 몸 아직도 화르륵 화르륵 타고 있어요. 어, 끝났다!
아니에요, 아직이에요. 아직. 근데 instant luck potion 이런 건 다 떨어졌다. 안 돼, 주사위도 다 끝났다. 이러면은 결국 그 주사위가 이제 바뀌어가지고 확률이 낮아졌다.
시시시시. 오! 또!
백, 백삼십만짜리 뽑았어요.
또!
아, 끝났다. 나 이제 블레이징 다이스 끝나가지고 이제 엄청난 행운은 없어.
근데 그 태경이 이름 사이에 어떤 사람 휴즈도그 뽑았대.
아, 뭐, 뭐야.
<laughs>
일억. 아, 일억도 아니네. 십억이네, 저건.
응응응응. 와, 대박이다.
아무튼 이렇게 선물이 왔는데 이건 또 뭘까 대체?
마잉.
아, 그냥 설마 먹는 바나나였나?
바나나.
이거?
<gasps> Instant luck potion 보내주셨어. 열 개.
어?
헐, 대박. 이걸 먹고 하면 뽑기 엄청 그거 된다는 얘기죠?
어, 뭐야, 사라졌네. 와, 그래서 아무튼 이런 선물들이 많이 많이 왔고요. 오, 팬이라고 어쩌고저쩌고 오래된 팬이라고 다 이렇게 선물들이 왔습니다.
와와와와와. 감사합니다.
그래서 뭔가 의문의 고수 태사기분에게 또 받아가지고 슈즈팩까지 나왔고요. 그래서 뭔가 와, 이 게임이 더 재밌게 업데이트 돼야 우리가 더 가는데.
맞아요. 와우.
와, 나 돼지 거의 오십만 개 있어.
<gasps>
돼지 부자예요.
어어어어.
그리고 다 끝, 다 끝나버렸다, 요게.
떼, 떼, 대박이에요.
내 행운이 다 끝났어요. 그래도 이천만에 갱신했어요. 누나는 오백만밖에 없네요.
그래요.
아, 아.
왜요?
아, 예. 그래서 아무튼 펫츠고 뭐 오랜만에 거의 일주일도 넘게 접속을 안 하다가 들어왔는데 태사기분들의 선물로 좀 슈즈팩까지 얻고 난리가 났지만 뭔가 게임이 아직 재미, 재미난 업데이트 없어가지고 약간 현질만 있는 약간 그런 느낌.
네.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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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일단 다음 업데이트를 계속 봐야 될 것 같다.
응, 응.
그래서 아무튼 쁘허 어, 어디 있나?
나 요, 여기.
어, 아유, 좀 멋있긴 하네 그거.
화려해졌다고!
하지만 뒤-, 뒤에 내 댕댕이랑 고양이.
어, 내 집 댕, 아, 고양이.
그래서 아무튼 펫츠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